안녕하세요. 책을 소개하는 여자 책소녀입니다. 저는 요즘 온통 초록으로 물든 초목들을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곤 하는데요. 마침 올해의 이미지를 잘 표현한 피천득의 시가 있어 시 먼저 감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피천득. 오월은 금방 찬물로 세수를 한 스물한 살 청신한 얼굴이다. 하얀 손가락에 끼어있는 비취 가락지다. 오월은 앵두와 어린 딸기의 달이요. 오월은 모란의 달이다. 그러나 오월은 무엇보다도 신록의 달이다. 전나무의 바늘잎도 연한 살결같이 보드랍다. 스물한 살이 나였던 오월, 불현듯 밤차를 타고 피서지에 간 일이 있다. 해변가에 엎어져 있는 보트, 덧문이 닫혀있는 별장들. 그러나 시월같이 쓸쓸하지 않았다. 가까이 보이는 섬들이 생생한 색이었다. 등료 애정 통고, 얻었도다 애정의 고통을. 실료 애정 통고, 버렸도다 애정의 고통을. 젊어서 죽은 중국 시인의 이 글귀를 모래 위에 써놓고 나는 죽지 않고 돌아왔다. 신록을 바라다 보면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즐겁다. 내 나이를 세어 무엇하리. 나는 지금 오월 속에 있다.
연한 녹색은 나날이 번져가고 있다. 어느덧 짙어지고 말 것이다. 머문 듯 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유월이 되면 원숙한 여인같이 녹음이 우거지리라. 그리고 태양은 정열을 퍼붓기 시작할 것이다. 밝고 맑고 순결한 오월은 지금 가고 있다.
오월의 이미지가 참신한 비유로 잘 표현되어 있네요. 특히 오월에 충동적으로 피서지에 갔는데 횡댕그레한 바닷가였지만 시월처럼 쓸쓸하지 않았다라는 구절이나 글을 쓰고 죽은 시인의 글귀를 쓰고 나는 죽지 않고 돌아왔다라는 구절에서는 실록의 싱싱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실버 여러분에게도 오월의 싱그러움과 책소녀 시간이 삶의 활력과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김유정의 동백꽃입니다. 동백꽃은 김유정이 천구백삼십육 년 발표한 작품인데요. 제목 동백꽃이 암시하는 대로 자연의 원색이 짙은 강원도 두메산골 농촌을 배경으로 인생의 봄을 맞이하여 성장해가는 충동적인 청춘 남녀의 애정을 재미있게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번의 닭싸움을 통하여 두 사람의 갈등, 화해 관계가 이루어지는 심리적 전개가 소설적 재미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마름의 딸과 소작인의 아들이라는 신분적 차이까지도 웃음으로 처리하는 해학성이 두드러진 작품입니다. 영상으로 작품을 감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또 우리 수탉이 막 쪼이었다. 내가 점심을 먹고 나무를 하러 갈 양으로 나올 때이었다. 산으로 올라서려니까 등 뒤에서 푸드덕 푸드덕 하고 닭의 횟소리가 야단이다. 깜짝 놀라서 고개를 돌려보니 아니나 다르리야 두 놈이 또 얼리었다. 덩저리 작은 우리 수탉을 함부로 해내는 것이다. 이걸 가만히 내려다보자니 내 대강이가 터져서 피가 흐르는 것 같이 두 눈에서 불이 번쩍 난다. 대뜸 지게막대기를 메고 달려들어 점순네 닭을 후려칠까 하다가 생각을 고쳐먹고 헛매질로 떼어만 놓았다. 이번에도 점순이가 쌈을 붙여놨을 것이다. 바짝바짝 내 기를 올리느라고 그랬음에 틀림없을 것이다. 고놈의 계집애가 요새로 들어서서 왜 나를 못 먹겠다고 그렇게 아르렁거리는지 모른다. 나흘 전 감자 쪼갑만 하더라도 나는 저에게 조금도 잘못한 것은 없다. 계집애가 나무를 캐러 가면 갔지 남 울타리 엮는데 생이질을 하는 것은 다 뭐냐? 그것도 발소리를 죽여가지고 등 뒤로 살며시 와서 긴치 않는 수작을 하는 것이다. 어제까지도 저와 나는 이야기도 잘 않고 서로 만나도 본척 만척하고 이렇게 점잖게 지내던 터이련만 오늘로 갑작스레 대견해졌으면 웬일인가? 너 일하기 좋냐는 둥, 한여름이나 되거든 하지 벌써 울타리를 하냐는 둥 잔소리를 두루 늘어놓다가 남이 들을까봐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는 그 속에서 깔깔대인다. 별로 웃을 것도 없는데 날씨가 풀리더니 이놈의 계집애가 미쳤나 하고 의심하였다.
너 집엔 이거 없지? 너 봄감자가 맛있단다.
나 감자 안 먹는다. 너나 먹어라. 그런데 고약한 그 꼴을 하고 가더니 그 뒤로는 나를 보면 잡아먹으려 기를 복복 쓰는 것이다. 서로 주는 감자를 안 받아 먹은 것이 실례라 하면 주면 그냥 주었지. 너 집엔 이거 없지는 다 뭐냐? 그렇잖아도 저희는 마름이고 우리는 그 손에서 배재를 얻어 땅을 붙임으로 일상 굽실거린다.
이놈의 닭 죽어라 죽어라!
이놈의 계집애 남의 닭알 못 낳으라고 그러니? 점순이는 조금도 놀라는 기색이 없고 그대로 의젓이 앉아서 제 닭 가지고 하듯이 또 죽어라 죽어라 하고 패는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렇다고 남의 집에 튀어들어가 계집애하고 싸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분해할 뿐이었다. 야 이년아, 남의 닭 아주 죽일 터이냐?
에휴, 더럽다, 더럽다.
더러운 걸 널더러 입기고 있으랬니? 망할 계집애년 같으니.
이 바보 녀석아. 얘, 너 배늘병신이지? 얘, 너 너 아버지가 고자라지?
뭐? 울아버지가 그래 고자야? 할 양으로 열번거지가 나서 봤더니 점순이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를 않는다. 하루는 우리 수탉을 붙들어가지고 넌지시 장독 깨러 갔다. 장독에서 고추장 한 접시를 떠서 닭 주둥아리깨로 들이밀고 먹여보았다. 닭도 고추장에 맛을 들였는지 거스르지 않고 거진 반 접시 턱이나 곧잘 먹는다. 그리고 나서는 점순네 닭하고 싸움을 붙였는데 면두를 몇 번 쪼는 듯 하더니 결국에는 찔금 못하고 우리 닭이 골른 바람에 점순이의 웃음만 샀다. 나는 고추장을 좀 더 먹였더라면 좋았을걸 너무 급하게 쌈을 붙인 것이 퍽 후회가 난다. 그랬던 걸 이렇게 오다 보니까 또 쌈을 붙여놓으니 이 망할 계집애가 필연 우리 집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제가 들어와 회에서 꺼내가지고 나간 것이 분명하다. 나는 다시 닭을 잡아다 가두고 염려는 스러우나 그렇다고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지 않을 수도 없는 형편이었다. 소나무 삭정이를 따며 가만히 생각해보니 암만 해도 고년의 목쟁이를 돌려놓고 싶다. 이번에 내려가면 망할년 등줄기를 한번 되게 후려치겠다 하고 싱둥공둥 나무를 지고는 불이 나게 내려왔다. 거지 반 집에 다 내려와서 나는 호두기 소리를 듣고 발이 딱 멈추었다. 가까이 와보니 과연 나의 짐작대로 우리 수탉이 피를 흘리고 거의 빈사지경에 이르렀다. 닭도 닭이려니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짝없이 그대로 앉아서 있는 꼴에 더욱 치가 떨린다. 동네에서도 소문이 났거니와 나도 한때는 걱실걱실이 일 잘하고 얼굴 예쁜 계집애인 줄 알았더니 시방 보니까 그 눈깔이 꼭 여우새끼 같다.
이놈아, 너 왜 남의 닭을 때려 죽이니?
그럼 어때?
뭐, 이 자식아? 누 집 닭인데?
그러고 나서 가만히 생각하니 분하기도 하고 무안도스럽고 또 한편 일을 저질렀으니 인젠 땅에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해야 될는지 모른다. 나는 비슬비슬 일어나며 소매자락으로 눈을 가리고는 얼김에 엉 하고 울음을 놓았다. 그러다 점순이가
그럼 너 이단부터는 안 그럴 테냐?
그래! 하고 무턱대고 대답하였다.
요단부터 또 그래봐라. 내 자꾸 못 살게 굴 테니.
그래 그래 인젠 안 그럴 테야.
닭 죽은 건 염려 마라. 내 안 잃을 테니.
그리고 못에 떠다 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짚은 채 그대로 퍽 쓰러진다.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지며 한창 피어 퍼들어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폭 파묻혀 버렸다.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냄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이 온 정신이 고만 아찔하였다.
너 말 마라.
그래!
점순아! 점순아! 이년이 바느질을 하다 말고 어딜 갔소?
하고 어딜 갔다 온 듯 싶은 그 어머니가 역정이 대단히 났다. 점순이가 겁을 잔뜩 집어먹고 꽃밑을 살금살금 기어서 산 아래로 내려간 다음 나는 바위를 끼고 엉금엉금 기어서 산 위로 치 빼지 않을 수 없었다.
이 작품의 구성을 정리해보면 현재와 과거가 교체되면서 전개되는데, 오늘도 점순이가 우리 집 닭을 데려다 닭싸움을 시키는 데서 나와 점순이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나흘 전 점순이가 감자를 주었는데 내가 거절하게 된 게 원인이 되어 점순이가 나의 닭을 학대했기 때문이죠. 자기 닭을 때리고 닭싸움을 시켜 자기 닭이 점순네 사나운 닭에게 매번 당하면서 갈등은 점점 깊어가는데요. 분풀이로 점순이 닭을 때려 죽었을 때 나에게 온 두려움과 두 사람의 갈등은 동백꽃 속으로 넘어진 두 남녀에게 풍겨오는 알싸한 동백꽃 향기가 해소시키죠. 이 작품은 사춘기의 나와 점순이의 미묘한 관계를 그리고 있는데, 점순이가 앙큼하고 도전적이고 야무진 데 비해 나는 우직하고 좀 바보스럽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점순이하고 일을 저질렀다가는 점순네가 노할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땅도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까닭이었다. 그런데 이놈의 계집애가 까닭 없이 기를 벅벅 쓰며 나를 말려 죽이려고 드는 것이다. 라는 구절에서 점순이의 의도를 모르고 분노하는 어리숙한 모습은 독자들에게 웃음을 자아내게 합니다. 또한 마지막에 점순의 닭을 때려 죽이고 두려워하는 나를 점순의 리드에 의해 둘이 한창 피어 퍼들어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푹 파묻혀 버리는 장면에서는 여러 갈등이나 어려운 문제보다 남녀 간의 순수한 사랑에 초점을 둔 작가의 의도를 짐작케 합니다.
김유정의 작품의 특징은 동백꽃만이 아니라 다른 그의 작품에도 등장하는 주인공은 모두 어리석고 못난 인물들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또한 농촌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일상 언어의 구수한 맛을 잘 살려서 강원도 산골의 순박한 사람들의 삶과 향토적 정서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럼 김유정의 또 다른 작품 봄봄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봄, 봄.
나는 점순이와 성례를 시켜준다는 장인님의 말만 믿고 점순이네 집에서 삼 년하고도 칠 개월째 머슴살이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장인님은 나와 점순이를 혼인시킬 마음이 전혀 없다. 장인님, 인젠 저... 저 성례를...
이 자식아, 성례고 뭐고 미처 자라야지.
장인님은 점순이의 키가 자라지 않는다는 핑계로 성례를 미뤄왔다. 오직하고 미련한 나를 부추긴 것은 다름 아닌 점순이었다. 점순이는 화전밭을 갈고 있던 내게 찾아와 웬일로 새참을 얌전히 내려놓고는 저만치 떨어져 앉았다. 그릇을 챙겨가던 점순이는 혼잣말로 쫑알거렸다.
밤낮 일만 하다 말텐가?
그럼 어떡해?
성례시켜달라지 뭘 어떡해.
점순이는 이렇게 쏘아붙이고는 얼굴이 발개져서 산으로 도망지를 쳤다. 나는 급한 마음에 구장을 찾아갔지만 도움을 받지 못했다. 그 일을 안 친구 뭉태는 나 대신 화를 냈다.
밤낮 일만 해주고 있을 테냐?
뭉태는 내가 장인의 세 번째 데릴사위이고 장인이 점순이의 언니를 시집보내기까지 십 년 동안의 데릴사위를 열네 놈이나 갈아치웠다는 사실도 알려주었다. 점순이까지도 나를 병신으로 보는 듯하니 내 신세가 참 따분했다. 나는 장인님과 결판을 지으려고 점순이네 바깥마당 멍석 위에 드러누웠다. 어이구 배야! 어이구 배야! 화가 난 장인님은 지게막대기로 나를 찌르고 때렸다. 그러나 나는 전처럼 맞고만 있지 않고 장인님을 꽉 잡고 늘어졌다. 점순이가 아까부터 엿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아, 이놈아, 놔라, 놔! 예, 점순아, 점순아!
아이고, 에그머니! 에그머니! 이 망할 게 아버지 죽이네! 아,
사람 잡네! 아이고!
갑자기 달려든 점순이가 내 귀를 잡아당기며 울었다.
나는 속을 알 수 없는 점순이의 얼굴만 멀거니 들여다보았다. 그런데 착한 장인님은 내 터진 머리를 물솜으로 지져주고 등을 두덕여 주었다.
올 가을엔 꼭 성례를 시켜주마. 아무 말 말고 가서 뒷골에 콩밭이나 얼른 갈아라.
나는 장인님이 너무나 고마워 눈물까지 났다. 빙장님, 이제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이렇게 맹세를 하며 지게를 지고 다시 일터로 갔다.
봄봄의 나도 동백꽃의 나보다 어리숙함의 정도가 얕지만 둘 다 어리숙한 인물이라는 점인데요. 이런 인물의 특성은 농촌의 비참한 삶이나 계층 간의 갈등을 해학적으로 처리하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김유정은 강원도 춘천 태생으로 일찍 부모를 여의고 고독과 빈곤 속에서 살았고 한때 금광에 몰두하기도 했으나 조그만 재산을 모두 날리고 지병인 폐결핵은 점점 악화되어 매우 우울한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삼 년도 못 되는 동안 삼십여 편의 주옥 같은 소설을 쓸 정도로 열정적인 작가인데요. 작가가 처한 일제라는 시대 상황과 자신의 불안 형편 속에서 쓴 시골 남녀의 순박한 사랑 이야기 동백꽃. 여러분들은 어떻게 읽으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